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편 소설 태백산맥의 저자 조정래 씨의 소설에 대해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6.25 동란 당시에 빨치산의 본고지였던 지리산을 무대로 태백산맥을 쓴 조정래는 10여 년 전에 광주시청에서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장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반도 긴장 상태는 지금이 6.25 이후 안보가 가장 불안한 상태라며 오늘의 사태는 남북한 정권 지배 집단의 공동 책임이라는 해괴한 주장을 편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업적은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이며 박정희는 필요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박정희 시대 이후 통일업적을 최초로 이룬 사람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고 이를 이어받은 사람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라며 한반도 긴장 상태는 평화적으로 풀어야 한다고 역설하면서 박정희는 필요하고 존재라며 유신은 악이고 전후 도탄 위에서 잘 살아보겠다는 국민적 욕구를 한데 모은 것은 선으로서 역사가 인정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좌파 정권에서 조정래는 문인 자격으로 방북 이후 갑자기 그가 쓴 태백산맥이란 소설이 사회의 이슈로 등장했는데 작가의 좌파 이념으로 다뤄진 주관적인 시각으로 쓰여진 소설의 내용들을 지난 좌파 정권에서 김대중 노무현 정권을 말합니다. 코드에 딱 맞는 소설로 방송을 이용해서 대대적으로 홍보하며 일약 수백만 부가 판매되기도 했던 소설 태백산맥입니다.
이 소설책의 내용은 빨치산 세력들의 정당성 내지는 인간성은 정직하고 인민을 위한 것으로 묘사해 놓고 그들을 토벌하는 공비 토벌대와 경찰은 친일파 세력들의 발판 굳히기와 출세 지향적인 부정직한 인간으로 묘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소설의 배경은 6.25 북괴 남침으로 대한민국을 파괴하기 위한 반란과 빨치산 투쟁을 전개한 자들을 미화 찬양하고 거짓으로 여순 반란 사건 당시 순천 지역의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미군이 본격으로 출동하여 무차별 비행기 폭격을 가하고 여수 지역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미군 함대가 여수 앞바다에 진출하여 여수 시내를 향해서 무차별 함포 사격을 가했다고 거짓으로 기술을 했던 것입니다. 조정래는 작가의 말을 통해서도 황당무계한 거짓말을 의도적으로 서술한 자기의 소설을 역사를 객관적으로 기술하려고 하고 역사 속의 거짓과 왜곡을 청소하고 진리와 진실을 발견해서 내려는 노력의 결과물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작가는 소설 속의 거짓말들이 꾸며낸 허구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진실이라고 주장한 것인데, 대한민국 땅인 전남 벌교에는 이 시답지 않은 반대한민국의 소설을 기념하는 기념관까지 건립되어 있습니다. 또 한편에 놀라운 거짓 소설을 저희 눈으로 보았습니다. 위키백과를 보면은 우리 모두의 백과사전에는 5.18 광주민주화운동 당시에 사망자가 165명 중 군인이 9명, 경찰이 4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위키백과에 서술된 소설책을 말합니다.
그런데 동작동 국립현충원 제28묘역에는 진압군경 24명의 묘비에 1980년 5월 20일부터 24일까지 광주에서 전사로 분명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위키백과 우리 모두의 백과사전은 중요한 문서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준보호되어 있습니다며 자신들의 기록을 정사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짓된 역사의 사실을 진실과 광장에 서다라는 30년 민주화운동 후 역정책을 낸 위키백과 그리고 저자 김정남, 이곳에는 5.18 광주민주화운동 당시 165명의 사망자 가운데 군인과 경찰은 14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4명의 국군과 군경이 사망한 광주의 사태 현실을, 그런데도 위키백과 사전은 중요한 문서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준보호되어 있다며 자신들의 기록을 정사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위키백과에 기록된 허위 사실의 저자 김정남의 그의 약력을 찾아봤더니 서울대 정치학과 4학년 때인 1964년 6.3 사태 배후조종 협의로 투옥됐다고 새겨져 있더군요. 그는 또 위키백과에 기록된 구술에서 신군부가 5.18 당시에 보안사를 중심으로 언론반을 구성해서 계엄사령부 보도처에 신문방송, 라디오, 잡지 등 모든 매체에 대한 보도검열을 시행해서 100만 건 이상을 조정 감독했다고 기술했습니다.
그리고 신군부는 K공작 계획으로 민주화 여론을 잠재우고 군부의 정치 참여를 정당화하는 방향으로 언론을 장악해 나가기 시작했다면서 작가의 주관적인 논리를 정설인 양 기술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5월 17일 5.17 비상계엄 전국 확대 조치와 함께 보안사에서 계엄포고 제10호를 발표하면서 언론 출판 보도 및 방송의 사정 검열 조치를 내리면서 보도 검열 위반 시 폐간 조치하겠다고 위협했다고 기술했습니다. 또 5.18 민주화운동 이후에 5월 20일에 동아일보, 동아방송, 중앙일보, 경향신문, 문화방송, 합동통신 등의 양심적 언론인들은 사실 보도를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조선일보는 5월 21일에 5.18 사실보도 보도검열 전면 철폐를 요구하면서 제작 거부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신군부가 철저하게 무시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또 여기서 황당한 글을 서술해 놓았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보도하지 못하게 되자 전남매일신문 기자들은 집단 사표를 쓰고 이를 약 2만 장 인쇄하여 금남로에서 시민들에게 배포했다 했습니다. 내용은 우리는 보았다. 사람이 개 끌리듯 끌려가 죽어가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러나 신문에는 단 한 줄도 실지를 못했다. 이에 우리는 부끄러워 붓을 놓는다. 1980년 5월 20일 전남매일신문 기자 일동 그리고 전남매일신문 사장 귀하로 성명서를 기술해 놓았습니다.
김정남씨, 귀하의 진실 광장에 서다의 거짓 조작 왜곡을 반박하는 지금 나는 41년 전 5.18 당시에 전남매일신문사 편집국 제2사회부 팀장으로 재직한 기자였습니다. 1980년 5월 19일 신문 제작이 중단된 것은 일련의 무장시대가 광주시 양림동 구사직공원에 있는 KB방송국에 방화를 하고 이어서 MBC 건물에 방화를 시도했고 MBC 8호 옆 YMCA 회관 옆에 인근 전남일보, 현 광주일보입니다. 전남일보와 전일방송을 점거하고 세 번째 도청 옆 100m 지근거리에 있는 저희 신문사 전남매일신문 공무 인쇄시설에 모래를 투척해서 신문 제작이 중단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저자 김정남은 저희 신문사 편집국 기자들이 신문 제작을 거부한 성명서를 2만 장 광주 시내에 배포했다고 이렇게 허무맹랑한 허위 조작의 글을 사실인 양 서술해 놓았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황당하고 거짓 글을 서술해 놓았는지 여기서 반론을 제가 제기해 보겠습니다. 1980년 5월 19일 오후 독일 지방지와 자매결연을 맺었던 저희 전남매일신문사는 당일 독일 방문 중인 심상우 사장이 일본 공항에서 발이 묶여서 부사장과 통신으로 당시 한상훈 부사장의 권한으로 신문 제작이 중단되었고 당시 유언비어는 무장 시민군의 타격 대상이 1순위가 군인이고 다음이 경찰이며 기자가 3순위였습니다. 따라서 시민군의 타격 대상인 3순위인 우리 기자들은 부사장이 피신을 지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귀하는 귀하가 직접 목격한 양, 또 저희 신문사 기자들이 반박 성명서를 당신에게 보내준 양, 우리 기자들이 신문에 한 줄도 싣지 못해서 부끄러워서 붓을 놓는다는 성명서를 위키백과 서문에 게재해 놓았습니다. 여보쇼, 민주화 투사 양반, 태백산맥 저자 조정래가 지리산 빨치산을 미화한 반대한민국 소설을 써서 유명세를 얻어내니까 그게 그래도 부러웠습니까? 귀하의 진실광장에 서다의 거짓 조작 왜곡을 반박하는 필자는 41년 전 5.18 당시 전남매일신문사 편집국 제2사회부, 당시에는 저희 이 사회부를 지방부라 했습니다. 지방부 팀장으로 재직한 기자였습니다. 80년 5월 19일 신문 제작이 중단된 것은 일련의 무장 시민군이 계엄령을 해제하라, 전두환을 석방하라, 신현확은 물러나라 소리를 외치며 광주 금남로 일원에 집단 시위를 한 것을 계기로 발생했고 시위 발생 3일 만인 21일 전라남도 도청 사령탑이 무장 시민군에 의해 점령되어 그들은 전라남도 도청을 해방구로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엄연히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광주 민주화 운동이 정설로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물에도 등재까지 되어 있는 현실에서 역사의 왜곡 조작만은 올바르게 기록되어야 한다는 것이 89개를 앞둔 필자의 마지막 소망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잠시 중단한 이유도 저희 김동문의 세상 바로잡기 유튜브에 광주 문제만을 다루는 프로가 나갈 경우 제목글 아래 정체불명의 위키리카 백과사전에서 제목글로 저희 방송에 주인도 모르게 새겨져 있는 게 가슴 아파서 잠시 유튜브 방송을 중단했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